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까지 이 자리에서 함께 만나 뵙게 되어서 참 영광입니다. 우리 좀 어색하고 또 번거롭기도 하지만 서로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앞뒤 좌우 바라보시면서 이번 한 주간 감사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후덥지근하고 또 간간이 쏟아내리는 빗속에서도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는 모든 불평과 불만, 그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씻겨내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저에게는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육아하느라 또 뭐 사역하느라 사는 것이 바쁜 탓에 자주 연락을 하거나 만나거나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가끔 생각나면 폰을 들어서 연락을 하고 쓸데없는 말을 주고받고 웃고 우는 그런 친구들이 몇몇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연락하고 있는 친구들은 거의 다 신학교에서 만난 친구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다 목사님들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사역하는 모습, 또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참 존경할 부분도 많고 닮고 싶은, 싶은 부분도 많고 또 따라갈래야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아주 에, 에, 뛰어남을 가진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받을 점이 많은 착한 친구들이 한순간 껄렁해질 때가 있는데 그때가 어느 때인가 하면 어느 때이게요? 어? 바로 예비군 훈련하는 날입니다. 예비군 훈련하는 날, 신대원 같이 다니던 시절에 예비군 훈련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군복으로 갈아입고 전투화를 신고 나면 그렇게 사람이 바뀔 수가 있나 싶습니다. 어제까지, 어젯밤까지 분명히 기도탑에서 기도하고 내려왔던 그 친구가 아, 열심히 울면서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그 친구도 약간 거만해지고 밤새 열람실에서 공부하고 밤늦게 들어오는 그 친구도 약간 나태해지고 약간 불성실해지고 그리고 또 자세히 보면 약간 모자라 보이기까지 그 정도로 사람이 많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군 병장을 만기 전역한 사람이면 뭐 말년 병장병 뭐 이런 거 있다 그러죠. 그런 말년 병장병에 걸려서 그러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한 달 정도 훈련소만 나오고 이 년 내내 도서관에서 공익 생활을 했던 친구도 군복만 입으면 껄렁해지고 나태해지고 아주 불손해지는 것을 보면 아, 군필 남자들에게 있어서 군복은 아, 특별한 힘을 부여하는 어떤 성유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번 아, 해보곤 합니다.
제가 조금은 가볍게 이야기를 시작을 했지만 우리가 입는 옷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특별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예쁜 옷을 입고 있으면 괜히 내 행실도 얌전해지고 화려하고 아주 멋진 옷을 입고 있으면 괜히 뭐라 어, 연예인이라도 된 것 마냥 거울 한번 쓱 보고 좀 잘생겼는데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뭐 이런 에, 착각까지 하게 되는, 우쭐하게끔 하는 그런 일들을 어, 입고 있는 옷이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 그래서 사람 따라 옷이 정해지기도 하지만 옷을 따라 사람이 바뀌기도 한다라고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신일의 모든 성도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옷을 입으셨나요? 다들 이제 교회 오신다고 대충 입고 오신 분들은 없을 것이고 좋은 옷을 꺼내서 입고 오셨을 텐데 어떤 옷을 나는 입고 있는가 하는 질문. 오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서로 다른 옷을 입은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리 함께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 시작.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먼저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알패오의 아들 레위로 대변되는 죄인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 본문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레위의 직업은 무엇이지요? 네, 세관, 아, 세리였습니다. 본문에서 밝힌 바 레위의 직업은 세리입니다. 세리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로 치자면 일제 치하의 그 강점기 때 친일파처럼 여겨지는 민족의 배신자, 민족의 혈세, 혈세를 거두어서 로마 제국에 가져다 바치는 자, 그리고 그 중에 일부를 떼어서 자신의 생계를 이어나가는 자입니다. 명예롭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으며 그 누구도 흔쾌히 그 옷을 입으라 라고 한다면 흔쾌히 입지 않을 법한 그런 볼품없고 불의하며 심지어는 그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아, 쳐다보는 사람의 마음이 불쾌하게 되는 그런 옷을 입고 있던 사람이 바로 레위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수치스러운 옷을 입고 있는 레위에게 어느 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민족의 반역자와도 같은 그에게 무엇라 말씀하셨을까?
너 인생 왜 그렇게 살고 있니? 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는지 알고 있니? 너는 이런저런 점에서 참 잘못했어. 불법을 행하는 레위야, 나를 떠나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니지요. 예수님께서는 이런저런 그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그에게 무엇라 말씀하셨냐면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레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반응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아주 간결했습니다. 그가 일어나 따르니라. 그가 일어나 따르니라. 참 의아한 모습입니다. 볼품없는 민족의 배신자라고 손가락질 받는 불신과 불의의 옷을 입고 있었던 그가, 그가 입고 있던 그 옷대로 행동하지 않고 그 입은 옷에 합당한 행동을 하지 않고 당장에 자신이 입고 있던 그 옷을 내던져 버리고 그의 평생의 인생을 뒤집어 엎는 위대한 행동을 합니다. 그 행동은 바로 일어나 따르니라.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곧 이어서 두 번째 부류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우리 함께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아멘. 세리 레위를 제자로 삼으신 예수님께서는 레위의 집을 방문하여서 그곳에서 식사를 하셨습니다. 목사에게는 목사 친구밖에 없듯이 세리였던 레위에게는 어떤 친구밖에 없었을까요? 세리밖에 없었습니다. 본문에는 세리와 함께 많은 죄인들도 그곳에서 함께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록된 죄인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버림받은 사람들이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그들이 실제로 도덕적 그리고 윤리적으로 사법적으로 죄를 지었다기보다는 단순히 몸에 병이 들었거나 하는 그런 유대교의 정결법을 어긴 종교적인 이유로 버림받은 사람이라, 그리고 죄인이라 일컬어지는 사람들이었으므로, 이었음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세리들과 그 죄인들이 함께 식사하고 있는 그 자리에 누군가 방문합니다. 그들이 누군가 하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자 사회에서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은 어떤 옷을 입고 있었을까요?
세리, 세리 레위와는 다르게 아주 좋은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바느질도 잘 되어 있고 균형도 잡혀 있고, 그래서 누가 봐도 아, 저 옷 한번 나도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썩 괜찮은 옷을 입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좋은 옷을, 그리고 아주 의로워 보이는 그런 옷을 입고 있었으니 그들의 행실도 그들이 하는 모습도 그 옷과 꼭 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들이 예수님을 보고서 한 행동은 무엇이었는가? 무엇이었죠? 네, 세리와 죄인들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예수님을 질책하기까지 했습니다. 아, 잘못을 질책하고 죄인을 고발하며 그릇된 행동을 정죄하는 것은 엄밀히 말해서 잘못된 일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사회 가운데 정의와 질서가 잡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들을 멸시하고 그들과 식사를 하고 있는 예수님을 지-, 질책하는 것은 이제 살펴볼 아, 말씀, 이런 의미에 있어서는 정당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세리를 멸시하고 천히 여기고 죄인으로 취급했던 이유가 무엇인가? 아, 그것은 바로 그 세리들이 민족의 혈세를 쥐어짜서 로마에게 세금으로 바쳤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팔아먹었기 때문에 세리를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주 천히 여긴 것이죠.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로마 제국이 다, 온 세계를 다스리고 있었던 그때 당시 로마 제국 안에서 유대교가 존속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로마 제국 안에서 유대교가 존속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다신교를 기반으로 하며 황제를 신이라 여기는 그런 나라의 통치를 받고 있음에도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기에 우리는 황제와 우상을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우리는 순복합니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유일신앙, 유대교가 그 다신교 신앙, 다스리는 그 제국 안에서 존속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유대교가 로마 제국 아래서 존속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이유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세리를 욕하고 멸시하고 나라를 팔아먹는다라고 손가락질하며 벽을 세웠던 그들이 누구보다 앞장서서 로마 제국과 결탁하며 지냈기 때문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먼저 로마 제국에게 무릎 꿇었고 로마의 통치를 지지하였으며 순복하였기 때문에 유대교가 그 로마 제국 안에서 존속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해하려 하였을 때 대제사장을 위시한 무리들이 신성모독을 했다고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즉각 처결하지 못하고 헤롯과 빌라도를 찾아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세리가 나라와 민족을 팔아먹었기 때문에 누군가의 비난을 받아야 한다라고 한다면 세리의 잘못은 눈동자의 티와 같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잘못은 눈동자의 들보와 같다라고 하겠습니다. 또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은 거룩한 제사장 나라요, 그 나라 안에서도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케 하는 그런 귀한 직분을 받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그들이 종교 지도자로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시대에 그 사람들을 놓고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때 당시 종교적으로 버림받았다라고 불리는, 그리고 죄인이라 일컫는 자들은 거의 대부분 힘없고 가난하고 몸에 병이 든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하나님을 알고 따르는 그 사람들이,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받은 그 사람들이 자신의 직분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떨어져 나간 그 사람들을 배척하고 쫓아내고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붙들고 보듬어서 어떻게 해서든 정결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품으로 오게끔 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들의 의로움을 과시하기 위해서 오히려 벽을 세워서 그들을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성, 성전 문 밖으로 내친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과 감당해야 할 직분을 망각한 채로 그렇게 좋은 옷을 입고도 의로워 보이는 옷을 입고도 자신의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티만 보고 있는 그런 아주 우스꽝스러운 모습, 모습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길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자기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의롭고 거룩한 옷이 자신 때문에 더러워지고 있는 것은 살펴보지도 못하고 자신은 깨끗한 척 아닌 척 하면서 그래서 남을 더 지적하고 질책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에 바쁜 의로운 옷을 입고 살아가는 가장 애처로운 사람들이 바로 이 두 번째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로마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의인은 없나니 둘은 있다, 하나도 없으며. 아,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떤 옷을 입고 계십니까? 죄인의 옷입니까? 아니면 의인의 옷입니까? 이제 어떤 옷을 입으셔야 하겠습니까? 이렇게 읽고 보니 괜히 죄인의 옷을 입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 텐데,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죄인의 옷도 아니고 의인의 옷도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새롭게 갈아입어야 할 옷은 세리와 같은 죄인의 옷도 아니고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그런 보기에만 썩 좋은 그런 의인의 옷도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이번 한 주를 보내면서 갈아입어야 할 그 옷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고 벗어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칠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인을 부르신 이유는 지금 입고 있는 그 죄인의 옷을 벗어버리고 내가 이제 너희에게 벗어서 줄 그 옷을 입, 입히시기 위해서 그 죄인을 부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레위를 부르셨습니까? 레위를 불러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시고 품어주셔서 그 레위가 그 사랑에 힘입어서 거룩하게 되게끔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옷으로 갈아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맺겠습니다. 옷이라는 것은 참 놀라운 힘을 갖고 있습니다. 예쁜 옷을 입고 있으면 괜히 얌전해지고, 멋지고 화려한 옷을 입고 있으면 괜히 연예인이라도 된 듯 우쭐해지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입기로 결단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은 어떤 능력이 있는가? 이 옷은 죄로부터 오는 모든 죄책감을 해방시키는 힘을 주는 옷이자, 우리가 죄의 길에 빠지려 할 때 그 길에서 돌아서게끔 만드는 능력이 있는 옷이자, 우리 안에 다른 이를 향한 불평과 불만과 정죄와 비판의 마음이 생길 때에 그것을 이해와 인정과 배려로 바꾸어내는 놀라운 사랑이 깃들어 있는 옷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 옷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가 죄인의 옷을 입지 않고 자칭 의인의 옷도 입지 않으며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보혈의 옷을 입고자 결단합니다. 자격 없는 사람, 자격 없는 사람이었지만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에 군말 없이 일어나 따랐던 레위처럼 여기에 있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요청에 군말 없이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생명과 은총과 구원이 나의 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살리고자 갈갈이 찢겨나간, 그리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임을 깨닫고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와 내 형제를, 내 직장 상사와 동료와 직원을, 손님을, 고객을, 이웃을 이해하고 용서하며 배려하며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